사장님입니다, 사장님.
우리 사장님. <laughs> 귀여워.
<laughs> 뭐 하고 계시죠, 사장님? 사장님 뭐 하고 계세요? 아, 사장님 나오시는 거 보고 계시구나. <laughs> 아, 형님, 그거 제가 오늘 댓글 봤거든요?
딱딱!
어, 어,
근데 저 소름 끼쳤던 댓글이 하나가 있어요.
뭐,
최근에 그거 터진 거 아시죠? 티몬.
어, 어,
티몬 터졌잖아요. 근데 형님이 예견을 하셨더라고요.
어, 어, 어.
저희 영상에서. 한 두 달 정도 전에
말이 안 되니까.
옛날에 15년 된 고객님이 오셨습니다. 그거 기억나세요?
어, 어, 그래픽카드.
그분이 티몬에서 12호 샀잖아요. 아니, 그래픽카드. 그래서 티몬 괜찮아?
어,
위태위태 하던데?
어,
이거를 구독자님이 성지순례 왔습니다 이러시더라고요.
어. 난 그래 부러질 줄 알았어.
<laughs>
그게 할 수가 없는 거거든.
네.
돈 맡겨가지고 강사하는 건데, 메모리에서 걸리네요.
아, 메모리에서 걸려요?
사장님, 들어오셔도 돼요?
네.
메모리에서 걸리는 것 같은데,
네.
불 꺼졌다.
꺼졌어. 또 메모리 또 걸리죠.
또 메모리 또 걸리네.
지금 이거 문제라고 자꾸 나오는데.
네.
근데 이거 얼마나 이렇게 쓰셨어요?
저번에 여기 와서 AS 해주고, 네.
아, 그때 메모리 그때 추가한 거구나, 내가.
네.
원래다가.
네. 2달 정도는 이렇게 썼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제가 봤을 때는 이거, 기존에 있던 메모리 이거 문제 같아요.
불나는 거.
네.
그러면, 일단 오늘은,
형님 이거 뭐야? D4 아니에요? D4? T4 있죠 저희?
또 있어.
네.
메모리 일단 이거 접점부활 때 뿌려가지고 껴서 드릴게요. 그래서 또 그러면, 이거 메모리 이거 하나 바꾸시는 걸로 가야 돼요.
네.
오늘 일단 그렇게 해가지고 돈 안 나가는 것 쪽으로 해가지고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딱딱!
자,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에 방문 수령하시는 분, 너 진짜 2주 동안 기다리셨는데 저번에 얘기했던
야, 보드 이거 X67 우리 처음 하지 않냐?
처음이에요.
야, 씨, 이거 어렸을 때.
120만원짜리입니다.
왜 이렇게 비싼 걸 골랐을 때? 고객님이 골랐으니까 우리가 골라주잖아.
고객님이 다 그냥 골랐어요.
피?
아, 이분 그거예요. 좀 안녕하세요. 견적 보내주시고 이대로 구매할게요. 공인비 얼마예요? 네, 입금할게요. 얼마 걸려요? 네, 이거예요.
얼마 걸려? 2주.
네.
<laughs>
그래서 아, 이거 고객님 거 엄청 엄청 어려운 작업이라 진짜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저희 밀린 것도 많고 그랬더니 2주 기다리면 될까요? 네. 그래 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네. 이러고 오늘 방문 수령 하시기로 했습니다.
어디 사시는 분인지 모르고?
주변에 사시는 것 같아요, 느낌.
아, 성수 사시나 보다.
네.
오케이. 뭐, 사양은, 사양 설명해드려?
790 X3D 마스터보드 그리고 4090 여기 보이시죠?
응. 그리고 이제, 보드가 독특해요. 보드만 처음 보는 거예요, 전.
네.
어렸을 건데, 엑스트림 시리즈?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제일 좋은 거예요.
네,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와이파이 되고, C타입인데, 뭐가 되네요. 10기가짜리 하나 있고, 20기가짜리가 있네요. 이렇게
그렇네.
이게 썬더볼트도 될 거예요 아마. 그리고 이거 바이오스 CMOS clear 여기 있네요.
네. 네.
그리고 이거는 바이오스 업데이트 할 때 쓰는 거. 그리고 이거는 와이파이, 그리고 DP, 그리고 USB 2.0, 그리고 3.2가 하나, 둘, 셋, 넷, 다요. 이거
7개요?
6개네요.
6개.
네.
야, 없는 게 없네.
네, 그리고 뭐 있고요. 광단자 출력 있고, 마이크, 네. 꽉 차있네요. 워낙 좋은 거니까. CPU는 750 가장 좋은 거, 7950 3DX. 딱딱!
지금 샌드위치 작업 중입니다.
이렇게요. 샌드위치 이렇게.
샌드위치 됐습니다. 벌써 선 6개.
일단 저거 저게 놓고 저 케이스 가져오세요. 윤희가 오늘 쉬는 날인데 왔어요.
심심하다고 왔습니다.
심심해서 온 거 아니고 그냥 물어봤.
저 진짜 심심해서 왔어요.
진짜 심심해서 왔어요? 와가지고 뭐 오늘 여자 만나기로 했어?
아니요? 번호 땄어요.
어?
번호 땄어요.
네가 땄다고? 네가 따인 거야, 딴 거야?
땄어요.
뭐 누구 너 뭐 무슨 번호?
어디? 어디?
그래서 번호 땄더니 바로 줘?
네.
뭐라? 그럼 가게 한번 데리고 올 거야? 잘 되면?
잘 되면 데려올게요.
명건이 갑자기 부러워하고 있어요. <laughs>
유진 씨가 번호를 땄답니다.
아들도 와 있어요. 저기 있어요.
사장님입니다, 사장님.
우리 사장님. <laughs> 귀여워.
<laughs>
진짜 귀여워요. 내가 봤을 때.
뭐 하고 계시죠, 사장님? 사장님 뭐 하고 계세요? 아, 사장님 나오시는 거 보고 계시구나. <laughs> 이거 완배 사장님 거 케이스랑 똑같은 케이스인데,
좌우로 바꿀 수 있다고? 완전히 그러던데?
아니 무슨 리버스를 할 수도 있대요. 그러니까 그래픽카드를 막 이렇게 이상하게 세우더라고요, 이건.
아, 이거 신형이야?
네.
아니면 원래 있었던 거야?
모르겠어요. 신형일 수도 있고
야, 나 이 케이스. 야! 왜 이렇게 무겁냐, 이거?
역대급이에요, 이거. 엄청 무거워요.
나는 똑같은 건 줄 알았어. 위아래 공간 장난 아니네?
아, 대박입니다.
이거는 보드 뒤에 그 backplate 있어요.
Backplate가 있네요.
진짜 상급에만 있는 보드 backplate.
네. 진짜 예쁘다. 이쁘게 나왔다. 여기 스티커 뗀 거예요?
다 뗐어, 그래.
와, 근데 화면에서 이거 무지개 색깔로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도 무지개색이에요. 아우로스.
아니, 됐어. 이거 찍는 거에 하시면 됩니다.
네. 티몬 박살났다고 하는데 저희는 티몬의 영향을 1도 받지 않습니다.
<laughs> 저는 그렇게 시장가를 흔드는 가격으로 지금 알리에서 하는 식으로 하는 거면, 솔직히 알리는 뭐 어차피 중국에서 이제 물건을 싸게 만드니까 그렇다 쳐도 그런 건 오래 못 갑니다. 그렇게 하면 부러집니다. 다 부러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불편한 거는 걔네들 때문에 난 짜증났어. 걔네들이 특가를 해가지고 2, 30만 원 싸게 파니까 우리가 정상적으로 파는 게 비싸다고 얘기하는 거야.
아, 근데 못 받은 사람 수두룩하대요, 지금.
그러니까 그게 정상적인 게 아닌 건데 정상이라고 기준이 돼버리면 정상적으로 물건을 파는 사람이 욕을 먹는 거야.
그죠?
그래서 난 되게 싫어했지. 그런 댓글 달려있는 것도. 근데 그거 막 홍보해주는 유명한 업체 있고 그러지 않았나?
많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걔네들은 도의적 책임은 없나?
있어야 되지 않나요?
있어야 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이거 끼고, 이거 끼고 해야 돼, 여기다 먼저.
네.
이게 방역판이 워낙 커가지고.
음,
모르겠어. 좀 우리나라에, 예, 대한민국에 제일 심한 건 대한민국하고 미국인 것 같아. 그냥 돈이 최고인 가치 있잖아.
네.
뭐보다 중요한 게 돈이다. 뭐 가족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졌어. 근데 저는 매우 싫습니다. 돈도 중요하지만 돈 없으면 불행하거든요, 솔직히. 하지만 돈보다 중요한 게 없는 건 아니에요.
팀원의 영향에 1도 받지 않는 까망이컴퓨터.
진짜 0.1도 없어. 한 번도 시켜본 적이 없으니까.
0.1도 없어.
<laughs> 저희가 딱, 예, 주문하는 데는 두 군데밖에 없어요. 거래처가, 그래픽카드는.
네.
아마 더 많아질 수는 있겠지. 뭐 더 좋은 회사가 생기거나 아니면 직접 뭐 총판에서 직접 받을 수 있고 그런 건 있을 수 있는데, 하여간 잘못했어요, 나라가.
네.
아, 그리고 어제 너 때문에 내가 빨간당 됐잖아. 니가 그거 올려가지고.
아, 너무 좋아하시던데.
아, 나 빨간당 아닙니다. 근데 윤상현 의원님이 어떻게 나랑 됐냐면, 우리 문학동 있을 때 지역구 의원님이었어.
네. 네.
이선 때 날 처음 본 거야, 가게에서. 이게, 그러니까 한 2주, 두 달에 한 번씩 와. 그냥 다 돌아, 그냥 그 상가를 하루 날 잡아가지고. 그러면 이제, 난 고향이 같은 충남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때 이제 친분이 생긴 거예요.
그쵸.
근데 그쪽 당은 아니고 제가 제일 존경하는 정치인은 노무현 대통령입니다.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근데 그분도 나는 좋습니다. 근데 그거는 정치하고 상관없이 사람 대 사람으로 좋은 거고, 저는 웬만하면 정치 쪽은 이제 언급 안 하겠습니다, 방송에서는. 그리고 이제 솔직히 뭐 저번에도 말했지만 김건희 씨가 우리 종친, 우리 김씨가 많지가 않아. 8만 명밖에 안 돼, 전국에서. 근데 이제 종친 그렇긴 한데, 그래도 저는 현 정부가 잘하고 있다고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에이, 어제는 그냥 장난이었는데, 뭐.
자, 장난인데 진심으로 보여주는 것 같아서 한번 얘기하고 싶어.
에이, 민감한 문제라서 그렇게 하시는
명건이가 겁나 웃으면서 야 이거 놓지 마 했더니 명건이가 겁나 웃으면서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편집 안 했습니다.
거예요. 네,
하여간.
재미예요, 재미. 저스트 재미.
그리고 일단 상단 3개. 먼저 선정리, 일단 1차 선정리 할게요.
네. 오케이. 자, 상단 3개 달아줬고요. 근데 여기가 이만큼 비는데 이거 하나 안 들어가네요.
이거 140으로 하는 게 정석이긴 한 것 같아.
143개로.
근데 이분이 다 짠 거 아니야?
이분이 다 짰어요.
아, 어쩔 수 없지.
네. 이렇게 달아드렸고요.
근데 140 이쁜 게 없어서 그게 지랄이야, 지금.
아, 그건 맞지.
그러면 어디 거야, 니아니 거.
리안리 거.
니아니 거 하면 일단 팬에서 이제,
하나에 7만원. 140mm 팬 한 6만원, 7만원 하지 않나요?
그니까 35만원. 아, 35만원 높구나.
네.
얼마지?
10개 들어가면, 7개 들어가면 42만원.
40만원이구나. 그니까. 아, 이거 팬 가격이 있으니까.
네.
맞네. 그러니까 35만원.
그래서 3개, 여기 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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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흡기, 이런 식으로 세팅했습니다. 여기 아우러스 여기 보이고, 여기 보시면.
아, 근데 나는 솔직히 보드가 30만원 내리고, 여기 이거 니안 140 갔다. 나였으면. 내가 짰으면.
아, 근데 진짜 비싸다. 이렇게 쭉쭉 해보겠습니다. 지금 열 작업 하고 있습니다. 크라켄까지. 야, 액정 짠하다.
응?
액정이 짠해요. 예전에는 이런 거 조립하면은 좀 기대되고 뭔가 정말 이쁠 것 같아서 그랬는데 지금은 이 케이스를 들 생각에 현타가 제대로 옵니다.
인생이 그래.
방문 수령이셔서 정말 다행이에요, 진짜.
아, 이런 거 택배를 하지 마.
네, 이거는 못합니다, 택배.
왜 이런 거 택배를 안 받습니다. 저번에도 한번 대구였나?
네.
택배를 웬만하면 안 보낸다 했는데 결국 문제 생겨가지고 고생만. 그런다고 해서 택배를 보내서 또 그렇다고 쿨하지도 않아, 사람들이. 어? 왜 안 되냐고. 그리고 얼마 전에도 그 뭐자, 케이스 뭐더라? 라이저 케이블?
아,
아, 그거 불량나는데 나보고 어떡하라고. 아, 정말 너무 화나. 불량난 거 나보고 어떻게 내가 잘못했어? 그렇습니다. 이게 내가 장난, 어제도 그 컴퓨터 뭐야, 그, 어? 고장, 증상이 안 나와. 근데 나보고 일주일 동안 보고 있으래, 그거를. 내가 푼 것도 아닌데.
<laughs> 컴퓨터 수리하고 오셨는데, 예.
딴 데서 와가지고 내가 그걸 일주일 동안 그걸 왜 지켜보고 있어, 잘.
일주일 동안 지켜봐 달래요, 저희 보고. 말이 됩니까?
그리고 와서 자기 멀리서 왔대. 내가 멀리서 오라겠어? 내가 오라겠어?
<laughs>
그래서 돈 안 받았거든? 주차권 달래. 와, 그래서 내가. 아, 이게, 왜 이렇게 선을 넘어, 사람들이? 아, 근데 진짜 요즘 어떻게 뭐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인생의. 유진 어떻게 생각하냐? 너는, 유진이는 지금 20살짜리 여자 꼬셨다고 지금 신나 있어요, 그냥. 인생은. 어제까지만 혼나고 울상했는데 오늘은 그냥 신나 있어요.
인생 폈습니다.
인생 폈어요. 참 단순해요, 그냥. 김태현은 어디 갔냐? 김태현! 뭐해?
일로 와봐.
<laughs>
너 좋아하는 여자 있어 혹시?
아니.
어?
아니.
솔직히 있어? 없어?
진짜 없어.
아빠는 너 때부터 여자 좋아하고 그랬는데? 너 때, 네 나이 때부터? 초4지, 5지? 초5 때부터 그랬어.
태양이 반페르시 같은데?
응?
반페르시. 반페르시 알아? 태양아?
몰라, 나 몰라.
몰라? 왼발의 마술사 모르세요?
이거 태권도에서 받은 건데.
<laughs>
하여간 없어? 좋아하는. 넌 몇 살부터 이제 좀 여성에 관심 가졌냐?
몰라.
아, 너 말고.
저 6학년 때.
너 지금 4학년이지? 명건이는?
저는 4학년 때부터?
그지? 명건이가 좀 빨랐네. 나는 너 5학년 때.
그때부터 잡았죠, 오른손으로.
뭘, 머리끄대기를? <laughs>
<laughs>
그때부터 딱딱!
예.
일찍 잡았네.
저는 핸들을 그때부터 잡아가지고.
<laughs> 누가 그러더라. 뭐지? 우리가 애들도 많이 보는데 댓글이야. 왜 이렇게 이제 성드립을 많이 치냐 얘기하는데 그 개소리예요.
어,
우리처럼 오히려 치는 게 훨씬 더 건전한 거예요.
그쵸.
인터넷에서 구글에서 그냥 뭐뭐 검색하면 그냥 진짜 수위 끝까지 가는 게 다 나와요.
아, 어마어마하죠.
예, 그거 막을 수 없어요. 오히려 우리가 건전하게 혹시 더 성을 나쁜 거 생각하지 않고 하는 게 훨씬 더 건전한 거예요. 안 그래?
반페르시 어디 가요? 왼발의 마술사.
태영아, 어떻게 생각해? 성교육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성교육? 좋은 거지.
너도 슬슬 배운 체 했잖아. 어?
그딴 과목 없는데, 지금은?
너 근데 성교육이라는 걸 배운 적 있어, 학교에서? 아직?
성폭력 예방교육은 받은 적 있는데.
어떻게 하지 말래?
그 안 돼요, 싫어요, 그만하세요, 이거 아니에요?
그거야?
응, 그 정도.
다른 거 배운 거 없어?
우리나라 성교육의 실태를 지금 고발하고 있습니다.
다른 거 없어?
기숙이 사람 같은.
잠깐만. 정치 색깔 그거 하면 안 돼. 태양아.
응.
정치 색깔 표현하면 안 돼. <laughs>
아니야. 배운 게 없다? 기억나는 게 없다? 관심이 없어서 그런가?
귀여워.
네가? 배운 게 있는데?
너무 예전이라 기억이 안 나.
이제 예전에 배웠다고? 이제 5학년 되는 거지?
응? 다음 년은 5학년.
그러니까 슬슬 배운 지 됐는데
삼촌은 그때부터 잡았는데.
<laughs> 뭘 잡았다는 거야, 이렇게 갖고.
예? <laughs>
어?
잡아야죠.
어? 그래?
기회를 잡았다는 거죠. 네. 찬스. 쭉쭉 작업했고요. 야, 태양아, 그거 안 돼.
네.
그리고 다음부터는 너무 빨간색은 안 돼.
이거 살짝 주황색인 건데.
어? 아, 그런가?
네, 그러네.
오케이. 아, 맞네, 맞네. 아, 영상에서 엄청 빨갛게 나온다.
태권도 그 원장님이 태권도 학원에 준 거야?
응? 정확히는 사는 거지.
아.
<laughs>
아닌가?
그 원장님이 국민의당.
와, 근데 태양이는 <laughs> 근데 태양이는 나중에 돈 진짜 많이 벌겠다. 이 귓볼이. <gasps> 야, 네, 돈 진짜 많이 벌겠다.
이게 귀 진짜 부처님 귀야. 태양아, 여자친구 언제 만들 거야, 그러면?
응? 몰라.
관심 없어?
근데 너의 신체가 여자친구가 될 수도 있어.
<laughs> 개소리 좀 그만해.
<laughs>
아, 나 이거 못 들어주겠네. 애들 뭐하는, 뭔 개소리야. 아.
끝. 짤. 자, 이제 다 선정리까지 완료하고 4090도 깬 모습입니다. 4090. 여기 보이시면 저번에 800만원짜리 컴퓨터 하신 분이랑 똑같은 그래픽카드예요. 빵 엄청 크죠? 그리고 여기 사이드에 불 들어오는 거, 가운데 불 들어오는 걸로 세팅을 했습니다. 여기가 배기, 여기가 흡기고 여기 위에는 다 배기. 또 세팅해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뒤로 와봐. 손정리만.
선정리?
손정리는 이렇게 두 번, 위에 이렇게 돼 있어. 안쪽이 돼 있고, 전원 뒤로.
네.
전기하고, 항상 말하지만 전기하고 같이 가면 좋을 것 같다.
네.
하고,
이렇게 선정리.
밑에만 이게, 요것만, 이거 이제, 요것만 여기 넣어버릴 거예요.
네.
정리하면 끝나나.
오케이. 여기는 샌드위치로 작업을 해줬고요. 샌드위치. 그리고 여기 시스템 LED 이렇게 쭉 내려옵니다. 오케이. 다시 찍어볼게요.